이재명 정부의 오 대 국정 목표에 기본적 삶을 위한 소득, 주거, 의료, 돌봄이 보장되는 기본이 튼튼한 사회와 모두가 잘 사는 균형 성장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오이시디 국가 중 사회복지 지출이 부족하고 조세 수입도 적은데 출생 인구가 줄어들고 고령화가 심화되면서 복지 수요는 늘어나는 구조적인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정부는 부자 감세를 거듭하여 세수 결손과 소득과 자산 불평등을 심화시켰습니다. 연이은 세수 결손과 불평등 심화 속에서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 실현을 위해서는 과세 정상화와 지출 구조 조정이 필요합니다. 나아가 대내외적 복합위기 속에서 재정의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할 때 불평등 완화와 양극화 해소를 위한 정의로운 조세 원칙 마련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합니다. 입법부인 국회는 꾸준히 국민께 상의드리면서 세금은 예측 가능하고 명확하며 시장의 역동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사회의 안정성과 형평성을 넓히도록 세심하게 정할 책무가 있습니다. 특히 초고소득층의 조세 탈루를 차단하고 악성인 자산 불로소득에 대한 과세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부모나 조부모로부터의 상속 계급사회, 인헤리토크라시는 우리 헌법상 용인될 수 없습니다. 상속세와 증여세는 새로운 세대가 같은 출발선에서 동일한 조건 아래 역동적이고 공정하게 경쟁하면서도 연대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세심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국민 모두의 재산인 조세가 절실하게 쓰여져 과도한 부의 세습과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내고 정의롭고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들어내도록 더불어민주당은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